안녕하세요. 잘살지현입니다. 평소라면 브이로그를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번 주 월화수 학회 출장을 가느라 브이로그로 쓸만한 영상을 찍지를 못했어요. 왜냐면 눈 떠서부터 회사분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이고 그나마 중간에 운동할 때 정도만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월화수 날렸고 이제 목요일 금요일 일상에 남아있는데 둘 다 야근하느라 아주 정신없는 한 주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를 건너뛸까 하다가 그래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또 있을 거기 때문에 어떤 걸 찍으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요 분이 가계부 영상도 찍어달라는 요청이 있으셨어서 한번 1월 가계부를 노션으로 쭉 기록을 해봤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출이 많더라고요. 한번 차근차근 까보겠습니다. 일단 1월 1일부터 기록을 했는데요. 구독료 같은 고정비라든지 저축하거나 투자비는 전부 제외하고 변동비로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무지출한 날은 1월 동안은 한 4일 정도 되는 것 같고요. 12월부터 1월이 송년회다 신년회다 하면서 약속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비해서는 좀 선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이번에 제가 큰 지출 중에 하나가 여행비 그리고 필라테스를 6개월치를 현금으로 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지출은 요 금액인데요. 여기서 여행이랑 필라테스 고정비를 제외한 금액으로는 요 금액입니다. 그리고 점심값으로는 총 23,500원 정도 썼고 나머지는 다 도시락을 먹었기 때문에 식비는 방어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금액이 컸던 것부터 차근차근 봐볼게요. 일단 외식비만 봤을 때 28만 원이 나왔는데요. 여기에는 회사에서 먹는 점심값, 그리고 어디 놀러가서 먹은 거, 혹은 점심 제외하고 아침으로 프로틴을 사 먹는다거나 그런 것들을 적어놓은 겁니다. 큰 지출이 있던 거는 신년회죠. 지난주에 대학 동기 모임을 가졌는데 이때 꼬리수육이랑 어복쟁반 좀 비싼 음식들을 먹었고, 그래서 금액이 꽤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순대. 얘는 1월 1일에 새해 일출을 보러 낙산사에 갔다가 아바이 마을에 가서 오징어 순대를 처음 먹어봤는데요. 그때 오징어 순대랑 그 순대국밥을 같이 먹고 막걸리는 리뷰 이벤트에 참여를 해서 무료로 먹었습니다. 그래서 56,000원. 그리고 막창은 제가 그 전쟁기념관을 놀러 갔다가 저녁으로 뭘 먹을까 고민하다 막창, 용산 막창이었나? 그 집을 들어갔는데 오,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맛있게 먹은 것입니다. 그거 말고는 짜잘한 간식거리를 먹는다거나. 그리고 두 번째로 큰 지출 항목인 쇼핑인데요. 여기 요즘에 건조해서 그런가 입가랑 팔자주름 라인에 뻘겋게 계속 트고 막 각질도 일어나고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GPT한테 이런 현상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뭘 더 바를 생각 말고 약산성 클렌징 폼에 수분크림 이 정도 조합으로만 관리를 해라. 때문에 그 시드물 화장품은 수분이 부족해서 일어난 현상인 줄 알고 수분 관련 로션이랑 그 어떤 앰플을 하나 샀어요. 그래서 그 금액인 거고, 알고 보니 더 바를 게 아니고 덜 발라야 한다라고 해서 약산성 클렌징 폼이랑 크림을 새로 산 게 38,132원입니다. 그리고 헤드폰은 갑자기 원래 쓰던 게 이 부분이 나가서 새로 그 구매가에 일정 금액을 내면 새 상품을 보내주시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 금액가의 40% 정도 금액으로 새 것도 받고 새로운 컬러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쇼핑비를 어떻게 줄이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저는 옷을 좀 조합해 놓는 편이에요. 겨울에는 약간 사무실은 덥고 밖은 춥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개를 껴입을 수 있는 니트나 가디건류를 많이 입는데 요즘에 제일 자주 입는 조합은 요 조합입니다. 휘뚜루마뚜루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너를 어떻게 입냐에 따라 화사해 보일 수도 있고 단정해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니트 같은 경우는 제가 셔츠에도 입고 그냥 티셔츠에도 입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니까 계속 손이 많이 가게 돼서 저는 이런 옷들만 한 일주일치 구비해두면은 사실 출근할 때 옷 고민하면은 출근하는 길에 아, 옷을 사야 되나 하면서 쇼핑몰을 들락날락 거리게 되잖아요. 출근할 때 옷을 조금 미리 조합을 해놓으면은 그런 과정이 필요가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쇼핑 생각도 좀 덜하게 되는 것 같아요. 유행한다고 사기보다는 회사나 뭐 내가 자주 가는 곳에 많이 입을 수 있는 옷들 위주로 구매를 해두시면 좀 쇼핑비 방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2월 2일부터 행사를 시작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많았던 지출 금액은 경조사인데요. 경조사가 매달 있지는 않지만 몰려올 때도 있고 저는 매달 일정 금액을 경조사 CMA 통장에 넣어놓습니다. 경조사가 없는 날에는 그냥 그대로 적립이 되고 CMA 통장이니까 하루만 입금을 해놔도 계속 이자가 붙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딱 keeping을 해두고 필요할 때 거기서 뭐 생일 선물을 산다든지 거기서 빼서 쓰는 편인데요. 이번 달에는 다른 팀원분의 부친상이 있었어가지고 5만 원 송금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전 직장인가? 아무튼 나의 첫 사수이신 분, 이분은 안지도 이제 벌써 8년이 다 돼가네요. 그분의 생일이 연말이어서 원래 12월에 생일인데 어제 만나가지고 저녁을 거하게 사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취미비인데요. 저는 취미비도 토스뱅크의 파킹 통장에 30만 원 정도만 따로 넣어놔요. 취미 활동용으로 한 달 동안 사용을 하고요. 근데 만약에 그 달에 딱히 즐길 취미가 없었다 하면 비상금이나 경조사 통장으로 넘겨두거나 아니면은 투자금으로 활용하거나, 이번 달에는 딱히 큰 취미가 든 게 없어서 2월 헬스장 요금, 사진전 예전에 가보려고 티켓을 예매를 해놨었는데 아직 안 갔고요. 그리고 3.1절에 마라톤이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참가비를 미리 결제를 했습니다. 헬스장 요금은 원래 10,000원인데 저희 회사 헬스장이 샤워실 공사가 들어간대요. 2주 정도는 쓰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 돼서 5,000원으로 할인해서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대충 61,000원 정도 취미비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카페는 저는 주로 탕비실 커피를 마시거나 혹은 사내 카페가 있는데 얘는 아메리카노 한 잔이 한 1,500원 정도 해요. 이건 이제 급여에서 공제가 되는 항목이어서 이번 달 얼마 썼으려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꽤 많이 썼네. <laughs> 커피 많이 마셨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교통카드 충전비, 그러니까 고정비를 제외한 변동 교통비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 버스 파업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차를 끌고 출근을 했기 때문에 주차권과 충전비가 들었고, 대학 동기 모임을 오랜만에 하는데 너무 즐거운 거예요. 즐거운 나머지 저는 막차를 놓쳤고 정말 간만에 택시를 탔습니다. 그리고 생활비 같은 경우는 저는 본가에서 살다 보니까 크게 나가는 편은 아닌데 가끔 집에서 집밥 먹는데 고기를 구워 먹고 싶다거나 할 때 저녁거리 사러 장 보고 온다거나, 나머지 기타로는 정말 잡다구리한 항목들입니다.
트레버리 모임에 갔는데 제가 한 5분 정도 늦어가지고 쉬는 시간에 간식을 사는 벌칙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느라 다이소에서 4,000원 정도? 1월 1일에 일출도 보고 새똥도 받고 이래저래 뭔가 운이 좋을 것 같은 마음이 들어서 로또도 10,000원어치를 샀는데 네, 전부.
꽝이었습니다. 그리고 접착제, 이게 이 헤드폰이 고장나면서 접착제로 붙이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샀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언젠가 또 쓸 일이 있겠죠. 그래서 음주는 집에서 그냥 간단히 한잔 할 때 소주보다는 요즘에 막걸리가 더 땡겨서 막걸리를 먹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 토탈 82만 원 정도를 썼고요. 이게 생각보다 많은 금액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본인의 예상 한 달 지출 혹은 알고 계시다면 지출 금액을 한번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달도 이제 2월이에요 벌써. 또 열심히 잘 살아봅시다. 안녕.